백성현 국민의힘 논산시장 후보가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 십구일 오후 여섯 시 논산시 장군마트 부근에서 대규모 합동 출정식을 갖고 본격적인 세몰이에 나섰습니다. 이날 출정식에는 주민과 지지자들 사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백성현 논산시장 후보를 비롯해 광역기초의원 후보들이 단체로 합동 지지 유세를 벌였습니다. 백성현 후보는 출정식에서 남을 배려하고 인정하고 협력하는 것이 선비정신이고 논산정신이다.
바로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인정하고 협력하는 정신, 그 선비정신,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바로 능력 있는 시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논산 시대를 백성현이 만들어낼 것이라고 말하며 중앙정부와 소통하며 능력 있는 시장으로 살 거리를 만들어내고 살고 싶은 논산, 찾고 싶은 논산, 머무르고 싶은 논산으로 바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능력 있는 시장은 중앙에 올라가서 누구를 잡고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한편 후보 연설에 나선 이태모 후보는 육 일 지방선거에서 위로는 김태흠 충남도지사, 백성현 논산시장, 광역기초의원 모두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저희 각 지역의 시의원들 꼭 당선시켜 주시길 우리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출정식에는 백성현 논산시장 후보, 윤기영 배웅진 도의원 후보, 김남충 손선우 이상구 김재광, 홍태 장진호, 이태모, 최상덕, 윤여정 시의원 후보, 허명숙 시의원 비례대표 등 국민의힘 후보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